내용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 선언을 하나님이 언약을 파괴하신 사건으로 해석을 하면 곤란한 거예요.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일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거절하고 배반하였기에 결국 이제는 너희와 나와의 언약의 관계가 깨어진 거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닌 거야. 이 내용을 선언해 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절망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실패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자이지만 그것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는 모습으로 그 본질이 드러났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넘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다시 은혜의 일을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처음 넘어졌던 에덴, 그곳에서 우리가 쫓겨나왔잖아요. 근데 그 쫓겨남이 은혜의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당장 우리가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이 땅으로 쫓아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죄로 인하여 끊어진 생기를 회복시켜 다시 회복된 에덴으로 우리를 불러들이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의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로 그렇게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라고 선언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복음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호세아가 들려주는 복음의 이야기, 그 이야기가 세 번째 대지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눔과 적용을 먼저 하겠습니다. 나눔과 적용 일,
내 삶에 반복되는 죄의 패턴, 신앙의 왜곡은 무엇인가?
이 번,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로 여기고 있는가? 당연한 권리로 여기고 있는가?
자기 자격을 인정해달라고 하는 것은 죄예요, 음란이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선물을 고백하는 게 복음입니다. 삼 번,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는 말씀이 나에게 경고로 들리는가? 아니면 복음의 필요성으로 들리는가?
우리는 심판의 말씀을 우리의 영적으로 우리가 들을 때마다 하나님, 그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은혜를 붙잡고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요. 사 번,
아멘. 은혜가 멀게 느껴질수록 지금이 바로 복음이 필요한 자리임을 인정하라.
그죠? 우리가 은혜가 멀게 느껴질수록 지금이 바로 복음이 필요한 자리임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니다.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자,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에덴에서 이 세상으로 우리를 쫓아내실 때 너 골탕 먹고 죄값 좀 한번 달게 받아봐라, 이 의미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다시 하나님의 아들로 회복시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이끄시기 위해 우리를 이렇게 이 땅으로 보내어 주셨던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실패의 자리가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은 구속, 회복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호세아 일 장 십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는 이제 언약 백성이 아니야. 그 모습은 내 백성이라고 할 수 없어. 하지만 그 자리가 실패로 끝난 자리가 아니라 그 자리에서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여 너희는 그 모습으로는 더 이상 내 자녀, 내 백성이 될 수가 없어. 이 심판을 선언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내 사랑하는 아들들이야. 내가 너희를 회복시킬게. 넘어진 그 자리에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의 음성이 우리 모두에게 들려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 어떻게 우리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로 회복시켜 나가시는가? 십일 절이에요. 시작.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넘어진 그 자리에 누가 오시는가? 한 우두머리가 오시는 거예요. 이 우두머리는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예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한 우두머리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그 십자가의 은혜 안에 모으고, 그렇게 유다와 이스라엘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한 우두머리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 십자가에 모인 우리들을 하늘로 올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놀라운 복음의 이야기, 구원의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이 이스라엘이 어떻게 변하는가? 한번 따라합니다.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다시요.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이 이스라엘은 심판의 이름이었어요. 억울한 자가, 죄 없는 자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는 곳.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졌지만 여전히 그 은혜를 붙잡지 못하는 곳. 그래서 하나님이 흩어버리시는 곳. 이게 이스라엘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말에는 씨를 뿌린다라고 하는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흩어버렸던 심판의 이름, 심판받아 마땅한 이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이 회복의 씨앗을 뿌리시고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회복시켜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아멘.
회복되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한 이제 이 장 일 절입니다. 암미라 하라, 루하마라 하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이제는 암미, 내 백성, 내 자녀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제 너희는 다시 내 자녀가 되었어. 로루하마가 루하마가 되는 거예요. 내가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하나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지만 아니야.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할 거야. 너를 끝까지 긍휼히 여길 거야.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은 우리의 수고가 아니에요. 우리는 끝까지 음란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언약하시는 하나님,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신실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씨를 다시 뿌리는 이스라엘로, 암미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루하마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는 자들로 우리 모두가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적용 일.
나는 지금 어떤 자리에서 스스로를 로암미라 느끼고 있는가?
여러분, 로암미라고 느끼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다시 암미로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을 붙잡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번,
아멘. 하나님이 나를 다시 부르실 수 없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무엇인가?
삼 번,
이스라엘의 날이 크다는 말씀이 나에게 어떤 소망으로 들리는가?
하나님께서 흩어버린 그 자리에서 씨를 다시 뿌릴 거예요.
아멘.
그 은혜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사 번.
회복되면 섬기겠다가 아니라 은혜 때문에 다시 살겠다고 고백하라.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회개해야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시는 게 아니라 회개할 힘도 없는데 이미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목사님 내가 회복되면 더 열심히 섬길게요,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미 넘어져 있는 그 자리, 여러분은 로암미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이미 은혜 부으는 일들을 시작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붙잡고 다시 살겠습니다. 오늘 밤에 우리가 이 은혜 받으러 나옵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만 바라볼지라. 이 찬양 부르시면서 하나님께 예물 봉헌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하나님께 찬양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할까요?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고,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 모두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아멘.
하나님 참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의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주만
바라볼지라.
한 손은 머리에 얹으시고 다른 한 손은 가슴이나 환부에 얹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복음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떠나 음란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입술로는 주의 은혜로 산다고 고백했지만 항상 나의 의와 영광을 위해 살아온 음란한 인생들이었습니다. 기도를 해도 늘 결정의 주인은 우리들 자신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의 배반을 하시면서도 우리를 아내로 삼아 주셨습니다. 로암미라 불릴 수밖에 없던 우리를 다시 암미라 불러주시고 로루하마, 긍휼을 잃어버린 자리에서 다시 루하마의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흩어진 이스라엘의 삶의 자리에서 씨를 뿌리시고 회복시키시는 새로운 이스라엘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실패한 자리에서 여전히 부어주시는 주의 은혜 붙잡고 주님의 거룩한 신부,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왔기에 올려드리오니 아버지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은혜요 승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구원의 은총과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의 역사, 교통하심의 역사가 음란한 아내, 음란한 자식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거룩한 신부, 거룩한 백성들로 세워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두란노 그리스도의 공동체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온 세계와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